오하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기온과 상관없이 손발이 차가워지는 수족냉증으로 고생하는 분들 많으시죠? 몇 가지 요가 동작만으로도 혈액순환을 도와 체온을 높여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라해볼까요? 자, 이번 동작은 비라아사나 동작입니다. 자, 우리 무릎을 꿇고 앉은 상태에서 양손 바닥을 짚고 두 발을 바깥으로 벌려서 내 종아리 근육을 바깥으로 빼며 두 발 뒤꿈치 사이에 엉덩이를 한번 내려놓으실게요. 무릎은 골반 넓이 정도 벌려주고요. 내 무릎과 발끝이 한 선에 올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발등 중앙 부분이 바깥쪽을 보는 게 아니라 발등 중앙 부분이 바닥 쪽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양쪽 힙도 바닥에 있고요. 자, 엉덩이가 조금 뜨시는 분은 엉덩이 밑에 쿠션을 조금 깔아주셔도 됩니다. 자, 엉덩이를 바닥에 두고 내 골반 위에 몸통을 한번 바르게 세워서 양손 무릎 위를 짚어줍니다. 어깨는 긴장하지 않도록 귀랑 어깨는 멀어질 수 있게 한번 끌어내려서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어보고 다시 마시고 내쉬고 자, 마시는 숨 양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뻗어도 볼까요? 그리고 내 오른손이 바닥, 왼팔을 귀 옆으로 한번 쭉 뻗어서 왼팔뚝 넘어 시선 천장도 한번 바라보시고 마시는 숨 오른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가볍게 올라오고 반대쪽도 한번 가볼게요. 왼손 바닥 짚고 오른팔을 귀 옆으로 뻗어서 시선 오른팔등 넘어 천장. 마찬가지로 왼손으로 바닥을 밀어서 부드럽게 올라오고 자, 양손 배꼽 앞쪽에서 깍지를 끼고 마시는 숨 몸통도 다시 한번 더 바르게 세워서 팔을 귀 뒤 측두에다가 한번 가져가 봅니다. 어깨는 끌어내리고 내 손바닥은 천장. 숨을 들여 마시고 자, 내쉬는 숨 등을 한번 동그랗게 만들어서 내 손바닥은 앞쪽, 척추는 뒤쪽으로 한번 빼내면서 복부를 당겨주세요. 한 번 더 마시는 숨, 몸통을 세워서 내 팔을 귀 뒤 측두에다가 한번 붙여보고 내쉬는 숨 등을 한번 동그랗게 만들어줍니다. 시선은 배꼽. 자, 마시는 숨 몸통을 한번 들어 올리면서 내쉬면서 양손을 풀어서 제자리로 한번 돌아와 주실게요. 자, 양손 무릎 위를 짚어서 다시 비라아사나로 앉아서 숨을 한번 들어 마시고 척추를 세워보고 내쉬어 볼게요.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가능하신 분은 두 무릎도 한번 붙여볼게요. 가능하신 분만 무릎을 한번 붙여주고 힘드신 분들은 벌려놓으세요. 무리하지 않도록. 한 번 더 마시는 숨 골반 위에 몸통을 세워봤다가 내쉴게요. 자, 천천히 양손 바닥을 짚어서 엉덩이를 들고 두 다리를 모아서 엉덩이 뒤꿈치 만나 양팔을 뒤로 뻗고 편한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자누시르사 아사나입니다. 자, 매트에 앉으셔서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자, 오른 다리를 접어오고 오른발 뒤꿈치를 회음 가까이 발바닥을 허벅지 안쪽에 한번 붙여줍니다. 자, 오른 다리를 바깥으로 살짝 열어서 내 다리가 둔각을 이룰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자, 몸통은 왼쪽으로 한번 돌려서 손과 손 사이에 왼다리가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실게요. 자, 오른쪽 무릎은 뜨지 않도록 무릎을 바닥에 한번 꾹 눌러주고, 자, 여유가 된다면 뻗어있는 왼다리 뒷면도 바닥을 한번 꾹 눌러댑니다. 자, 마시는 숨 정면 멀리 한번 바닥을 바라보셨다가, 자, 내쉬는 숨 복부를 당겨서 팔꿈치를 접어 천천히 내 몸통을 반만 숙여보실까요? 턱을 당겨서 시선은 바닥 또는 왼다리를 쳐다봐 주세요. 자, 여기서 조금 더 가능하신 분들은 양손 발목 옆쪽 바닥을 짚고 팔꿈치를 바닥에도 한번 내려보고, 조금 더 가능하시다면 양손 발끝을 한번 잡아서 내쉬는 숨에 상체를 한번 숙여 이마 정강이 한번 만나보실 겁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귀랑 어깨는 멀어지고 마시고 내쉬는 숨 두 무릎도 바닥을 한번 꾹 눌러보세요. 자, 마시는 숨 천천히 몸통을 한번 들어보고 내쉬면서 양손을 풀어서 자, 오른다리 앞쪽으로 뻗어오며 제자리로 돌아와 줍니다. 자, 이번 동작은 파리브리타 자누시르사 아사나입니다. 자, 똑같이 매트에 앉으셔서 두 다리를 앞쪽으로 뻗어주세요. 오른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고 왼발 뒤꿈치는 회음 가까이 한번 당겨와 줍니다. 자, 골반이 나란하게 정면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요. 오른 발끝은 몸쪽으로 한번 당겨주세요. 자, 골반 위에 척추가 바르게 설 수 있게 엉덩이 뼈로 바닥을 눌러서 몸을 한번 세워주고, 자, 오른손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 발가락을 고리를 만들어서 잡아줍니다. 손으로 발끝을 한번 당겨주고요. 내 왼팔을 어깨 옆으로 한번 뻗어보세요. 왼손을 뒤집어서 숨을 한번 들어 마시고, 자, 내쉬며 오른쪽 팔꿈치를 접어서 팔꿈치를 오른 무릎 위에 올려주고 왼팔을 귀 옆으로 한번 뻗어봐줍니다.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 왼쪽 가슴을 좀 더 열어내면서 가능하시면 왼팔뚝 넘어 천장을 한번 바라봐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 왼쪽 옆구리를 조금 더 길게, 내 왼팔을 오른쪽을 향해 좀 더 길게 뻗어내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마시는 숨 왼손 허리를 받치고 정면을 바라보고 복부를 당겨내며 천천히 제자리, 오른손을 풀어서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앞으로 가져와서 제자리로 돌아와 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아르다바타 파스치모타나 아사나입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어주고 오른 다리를 한번 접어와서 내 오른 발등을 왼쪽 팬티 라인에 한번 가지고 와보세요. 네, 왼손으로 오른 발을 잡고 오른손은 오른 무릎을 짚어줍니다. 뻗어있는 왼 발끝은 몸쪽으로 한번 당겨내고요. 마시는 숨 몸통을 한번 세웠다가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오른손으로 무릎을 가슴으로 한번 당겨와 볼까요? 내쉬는 숨 오른손으로 무릎을 바닥으로 지그시 내릴 수 있는 만큼만 내려주고 다시 마시는 숨 오른쪽 무릎을 가슴으로 당겨와 보고 내쉬는 숨 무릎을 바닥으로 천천히 내릴 수 있는 만큼 한 번만 더 마시고 내쉬어줍니다. 자, 마시는 숨 엉덩이 뼈가 바닥에 있고 척추를 바르게 한번 세워 내 오른손은 등 뒤로 한번 가져가서 손등을 왼쪽 옆구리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조금 더 가능하다면 오른발을 덮어 잡아주고 내 왼손은 새끼 발날을 잡아줍니다. 힘드신 분들은 종아리나 발목도 괜찮습니다. 자, 마시는 숨 척추를 한번 펴내며 앞쪽 멀리 바라봐주고 복부를 당겨내면서 내쉬는 숨 천천히 상체를 한번 숙여보세요. 턱끝을 한번 당겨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어보세요. 자, 마시는 숨 천천히 몸통을 한번 들어 올려주고, 자, 내쉬며 양손을 한번 풀어서 이번에는 몸을 한번 비틀어 볼게요. 자, 왼손은 열중샷. 조금 더 가능하다면 오른 허벅지 안쪽을 짚어주고, 힘드신 분들은 손등 옆구리 옆에도 괜찮아요. 자, 오른손은 새끼 발날을 잡아줄 겁니다. 손으로 왼 발끝을 당겨내면서 숨을 한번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 몸통을 천천히 비틀어 내주세요. 왼쪽으로 숨을 들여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마시는 숨 정면을 바라보고 천천히 손을 풀어서 오른다리 앞쪽으로 뻗어내 제자리로 돌아와 앉아주세요. 자, 이번 동작은 소고양이 자세입니다. 양손 바닥에 짚어서 기어가는 자세 tabletop을 한번 만들어 보실게요. 자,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발등도 바닥입니다. 무릎 사이에는 주먹 하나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요. 자, 마시는 숨 가슴을 열고 꼬리뼈를 위쪽으로 들어 올리며 시선 정면을 편안하게 한번 바라봐 주세요. 손은 바닥을 밀어내주고 내쉬는 숨 등을 한번 동그랗게 복부도 당겨서 척추와 내 허리를 천장으로 들어 올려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봐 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 정면, 몸이 앞뒤로 움직이지 않도록 위아래로 움직이셔야 돼요. 내쉬는 숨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시선은 배꼽. 다시 마시는 숨 척추를 길게 뽑아내보고, 자, 내쉬는 숨 등을 한번 동그랗게 복부 납작하게. 자, 마시는 숨 등을 평평하게 한번 만들어 시선 손과 손 사이를 바라봐주고 오른 다리를 뒤로 한번 길게 뻗어볼게요. 우리 햄스트링 한번 스트레칭 할게요. 숨을 한번 들여 마셨다가 내쉬는 숨 힙을 뒤로 빼면서 오른발 뒤꿈치가 바닥이랑 가까워질 수 있게, 대신 오른 다리가 접어지시면 안 돼요. 오른 다리가 펴져 있는 상태에서 내 종아리와 오금 그리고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이 늘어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마시는 숨 체중 앞쪽으로 한번 실었다가 다시 내쉬는 숨 힙을 뒤로 빼면서 체중을 뒤쪽으로 이동하며 오른발 뒤꿈치가 바닥 가까이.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밀어내보세요. 오른 다리를 조금 더 짱짱하게 펴주고 마시는 숨 천천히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를 접고 엉덩이 뒤꿈치 아기 자세로 돌아옵니다. 자, 이번 동작은 브릿지 자세입니다. 매트에 편안하게 한번 누워볼까요? 두 다리도 쭉 뻗어주고 턱끝을 쇄골 쪽으로 한번 당겨서 뒷목도 한번 길게 늘려주세요. 양쪽 어깨도 한번 끌어내려주고 두 다리를 접어볼까요? 뒤꿈치가 엉덩이 가까이 올 수 있게 두 발은 골반 넓이 또는 어깨 넓이 다 괜찮습니다. 두 발은 십일자로 만들어주고 내 턱끝이 들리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내 손바닥과 팔뚝으로 바닥을 한번 눌러내면서 마시는 숨 엉덩이를 천천히 한번 들어 올려보세요. 자, 괄약근을 한번 조아내보고 발바닥으로 바닥을 밀어내는 힘을 한번 써봅니다. 자, 여기서 복부도 당겨주고 엉덩이도 조아서 숨을 한번 크게 들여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자, 내쉬어 볼게요. 자, 여기서 가능하시다면 오른 발바닥으로 바닥을 꾹 한번 눌러서 왼다리를 천장을 향해 한번 높이 들어 올려보세요. 발끝 천장으로 찌르듯이 높이 한번 들어주고 힘드신 분들은 양손 엉덩이 뒤를 받쳐주셔도 좋습니다. 다리 들고 유지, 셋, 둘, 하나. 왼다리 천천히 접어서 제자리로 돌아와주고 양손 바닥 짚어서 천천히 부드럽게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바닥에 끌어내리며 제자리로 돌아오실게요. 두 다리도 길게 뻗어서 편안하게 쉬어줍니다.
오늘 하루 요가 어떠셨나요? 꾸준히 따라하시면 전신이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손과 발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끼실 거예요. 활기찬 하루를 위한 오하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